안녕하세요. 오늘도 달달한 꿀템을 소개하러 왔습니다. 사진 작가들을 위한 노트북을 고를 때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요? 저는 화면의 해상도와 색감, 그리고 성능과 휴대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진 작업을 하려면 고해상도의 디스플레이가 필요하고 색감이 정확하고 다양한 색영역을 지원하는 디스플레이가 필요합니다. 또한 사진 파일들을 빠르게 처리하고 저장할 수 있는 강력한 성능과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가벼운 휴대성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사진 작가들을 위한 노트북 3종을 준비했습니다. 제품 소개에 앞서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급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제품 링크를 확인하시면 제품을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에이수스 젠북 14X OLED 스페이스 에디션입니다. 이 제품은 14인치 크기의 노트북인데요. 디스플레이가 정말 환상적입니다. 2.8K 해상도의 OLED 패널을 사용하여 색감이 아주 화사하고 선명합니다. DCI-P3 100% 색영역을 지원하며 최대 550니트의 밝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진 작업을 할 때는 디스플레이가 중요한데 이 제품은 디스플레이만으로도 사진 작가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디스플레이만 좋으면 안 되죠. 성능도 좋아야 합니다. 이 제품은 인텔 12세대 i7 12700H 프로세서를 사용하여 최신 데스크탑에 버금가는 연산 성능을 보여줍니다. 메모리는 16기가 용량의 LPDDR5 메모리를 사용하고 SSD는 512기가 M.2 SSD를 사용하여 빠른 속도를 자랑합니다. 인텔 아크 A350M 외장 그래픽 카드가 장착되어 있어서 가벼운 게임 정도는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스페이스 에디션이라는 별칭이 붙어 있는데요. 이는 외관이 고급스럽고 유니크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키보드와 트랙패드도 백라이트와 포스 터치 기능을 지원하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포트는 썬더볼트를 지원하는 USB-C 타입 포트 2개와 USB-A 타입 포트가 하나 있습니다. HDMI 포트와 microSD 포트도 있으며 윈도우도 기본 포함입니다. 이 제품의 가격은 쿠팡에서 215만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LG전자 2022 그램16입니다. 이 제품은 16인치 크기의 노트북인데요. 가벼운 무게가 장점입니다. 그램이라는 이름답게 이 제품은 1.199kg의 가벼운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CPU는 인텔 12세대 i5 1235U 프로세서를 사용하고 메모리는 LPDDR4X 메모리를 기본 16기가 탑재했습니다. SSD는 PCI Express Gen4를 활용하는 1테라 SSD를 사용하여 높은 속도를 보장합니다. 디스플레이는 16인치 크기의 16:10 비율 2560 1600픽셀의 고해상도 IPS 디스플레이를 사용하였습니다. DCI-P3 99%의 우수한 색영역과 최대 350니트의 밝기를 보유했습니다. 사진 작가들이 좋아할 만한 디스플레이라고 생각합니다. 배터리 용량도 80W시에 달하여 충전 걱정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웹캠도 FHD 해상도 웹캠을 탑재하여 화질이 우수합니다. 이 제품은 윈도우 11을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으며 지문 인식, USB-C 타입으로 충전하는 PD 충전, 밀리터리 스탠다드 인증 등의 부가 기능을 지원합니다. 이 제품의 가격은 쿠팡에서 138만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애플 맥북 에어 엠투 모델입니다. 이 제품은 애플의 자체 개발한 엠투 칩을 사용하여 탁월한 성능과 효율성을 보여줍니다. CPU는 고성능 코어 4개와 효율 코어 4개로 총 8개의 코어로 구성되어 있으며 GPU는 최대 10코어까지 가능합니다.
메모리는 최대 24기가 통합 메모리까지 선택해서 구매가 가능하고 SSD는 최대 2테라 저장 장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옵션을 최대로 하면 가격이 비싸지니 16기가에 512기가 정도를 선택하면 가장 무난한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상 편집은 없이 사진만 전문적으로 다룬다면 8기가 제품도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엠투 칩은 system on chip으로서 CPU, GPU, 메모리, neural engine 등을 하나의 칩에 통합하여 공간과 전력을 절약하고 성능을 극대화하는 중앙 처리 장치로 인텔 CPU에 비교해서 상당히 효율이 좋은 칩이라고 할 수 있는 제품이죠. 엠투 맥북 에어의 디스플레이는 13.3인치 크기와 15인치 중에 선택이 가능한데요. 애플의 디스플레이는 항상 최고의 제품을 사용하니 만족할 수 있습니다. Liquid Retina 디스플레이를 사용하고 해상도는 2560에 1664픽셀이며 밝기는 최대 500니트입니다. 넓은 색영역 P3와 True Tone 기술을 지원하여 사실적이고 자연스러운 화면을 보여줍니다. 사진 작가들이 사진을 보거나 편집할 때 매우 만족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맥북 에어라는 이름답게 가볍고 얇습니다. 13인치 제품의 두께는 약 1cm 정도이며 무게는 약 1.24kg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모두 사진 작가들을 위한 노트북으로서 각각의 장점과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이수스 젠북 14X OLED는 화려하고 선명한 OLED 디스플레이와 최신 인텔 12세대 CPU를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LG전자 2022 그램16은 가벼운 무게와 강력한 외장 그래픽카드를 갖춘 제품입니다. 애플 맥북 에어 엠투는 애플 자체 개발한 엠투 칩으로 탁월한 성능과 효율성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저는 이 중에서 추천하는 제품은 애플의 맥북 에어 엠투 제품입니다. 아이폰의 사용량 증가와 애플의 제품의 사용 비중이 높아지는 지금 크리에이터에게 가장 좋은 작업용 노트북 중 하나는 맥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사진 작업은 다른 작업들에 비해서 고사양의 제품이 필요 없기 때문에 저렴한 맥북 에어를 선택하면 좋은 선택이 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술 분야는 애플 컴퓨터를 많이 사용했었는데요. 작곡이나 그래픽 작업 등을 전문적으로 하던 사람들은 예전부터 맥킨토시를 사용했었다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죠. 그래서 저는 사진 작업용으로는 맥북 에어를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다른 제품들도 좋은 제품들이니 자신에게 맞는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쿠팡에서 판매 중인 제품들이니 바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은 괜찮으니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